아니 거의 모든 유튜버들이 좋다고 칭찬인데 왜 사면 안 된다고 할까요? 이쯤이면 어차피 사실 분들은 뭐 거의 사셨을 것 같아서 제 기준으로 이야기를 한번 해보려 합니다. 먼저 아이패드 프로 제품에 대한 제 입장을 정확히 밝히고 싶은데요. 경제적 여유가 되시는 분은 어, 사세요. 좋은 제품 맞습니다. 제가 아이패드 프로를 사지 않는 이유는 크게 세 가지입니다. 첫째가 높은 가격, 둘째가 활용도, 그리고 셋째는 대체 가능 모델이에요. 역시 문제의 시작은 가격이죠. 음, 엄청 비싸요. 애플 공홈 기준에서 음, 십일 인치 육십사 기가가 제일 저렴한 모델인데 구십구만 구천 원입니다. 음, 백만 원이란 얘기죠. 뭐 백만 원이나 되는 제품을 뭐 일, 이 년 이상은 사용할 거 생각하고 살 텐데, 만약 제가 산다면 뭐 육십사 기가는 조금 부족하지 않을까 이런 걱정이 되고, 그래서 뭐 이십, 이백오십육 기가 정도는 사게 될 텐데, 어디 쓸지 막연하긴 해도 이제 애플 펜슬 정도는 워낙 이쁘게 나왔으니까 패드에 또 잘 찰싹 붙어서 충전까지 되니 이건 뭐 무조건 사야 할 것 같고, 뭐 적당히 케이스 사고 필름도 좀 붙이면, 아직 키보드 안 샀는데 아, 벌써 백오십만 원입니다. 이어지는 문제는 활용도가 어, 생각보다 떨어진다는 점이에요. 필기, 노트 필기라든가 이제 그림 쪽에 이제 쓰실 분들은 좀 제외를 하겠습니다. 이건 아이패드 프로를 포함한 이제 패드 자체에 대한 제 개인적인 어, 이야기일 수 있는데요. 저는 뭐 게임, 뭐 유튜브 시청, 뭐 에스엔에스 뭐 위주로 이제 핸드폰을 사용하고, 노트북으로는 뭐 영상 편집이나 뭐 작업 용도로 이제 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제가 예전에 아이패드를 가지고 있었고, 갤-, 현재 갤럭시 패드를 하나 가지고 있는데, 음, 핸드폰과 노트북 사이에서 모든 패드의 활용 영역이 겹치더라고요. 휴대성의 핸드폰, 휴대성의 핸드폰, 활용성이나 확장성의 이제 노트북을 어, 이길 수는 없다고 생각해요. 음, 패드는 패드입니다. 다만 뭐 유튜브나 뭐 넷플릭스, 왓챠 같은 뭐 이런 영상 시청에 있어서는 어 이제 패드로 하게 되면 이제 움직이면서도 이제 핸드폰보다는 큰 화면으로 볼 수 있으니까 확실히 뭐 편리하고 좋긴 했습니다. 와이파이가 잘 터지는 집이라든가 뭐 자주 가는 카페에서 뭐 작은 핸드폰으로 어, 영상을 본다면 음, 좀 더 큰 화면이 필요하긴 해요. 근데 딱 그거라는 거죠. 제 경우에는 패드에서 나올 수 있는 한계값이라는 게 있는 것 같아요. 어차피 누워서 뭐 동영상 볼 거니까요. 그래서 비싸고 좋은 프로가 제게는 맞지 않는 것 같습니다. 대체 가능한 제품을 살펴보면 현재 판매 중인 아이패드 육, 제일 비싼 게 오십오만 원이고요. 그 다음으로는 아직 루머인 상태이긴 한데 제가 기다리고 있는 아이패드 미니 파이브도 있습니다. 이천십구 년 상반기 출시 예상으로 칠 점 구 인치, 애플 펜슬 지원 등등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 상황이고요. 에어팟 투도 올해 나온다는 이야기가 있는데, 물론 출시를 뭐 하기는 할지, 뭐 언제 할지, 뭐 가격도 나와봐야 알겠지만 미니 파이브랑 에어팟 투가 아이패드 프로 육십사 기가보다 확실히 쌀 거예요.
그리고 아이패드 프로의 실질적인 소비 가격을 백오십만 원이라고 전제를 하면 이제 뭐 맥북 에어가 백오십구만 원 시작이고, 이번에 나온 엘지그램 십칠 인치 아이 파이브 모델이 백오십만 원입니다. 아이 파이브면 뭐 충분히 사용할 수, 사용에 문제가 없는 뭐 노트북이라고 할 수 있는데 백오십만 원이면 살 수 있다는 이야기예요. 경제적 여유가 충분하거나 활용 목적이 뚜렷하시다면 프로를 굳이 안 살 이유는 전혀 없지만, 뭐 다만 이제 뭐 프로가 꼭 필요한 게 아니라면 아이패드 식스나 아직 나오진 않았지만 미니 파이브 같은 어, 대안도 있다는 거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그리고 프로 가격이면 음, 방금 말한 것처럼 노트북을 산다는 거 잊지 마시고요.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여러분들은 아이패드 프로나 미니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어, 댓글로 좀 알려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에 또 봬요. 바이.